아니 드레이븐 앞에서 꿀열매 먹은 게 찐텐이었다니까? 아 갑자기 내 눈앞에서 저 새끼가 내 꿀열매 훔쳐먹었어. 어이가 없네 진짜 다시 생각해도.
모카형 유튜브.
라인이 튀어버렸다. 미포면 주의해도 되나? 응, 드분인데. 이거면 사실 뭘 해도 힘든데. 아 이니시 모자라다. 음 이거 조합이 약간 갱맘님네가 짤 것 같은 그런 조합인데? 갱맘님 선호할 것 같은 조합인데? 원래 잘 안 가는데 구원에 라일라이 가야 될 듯? 야 이거 되게 크다 규범이. 그래 빠졌는데 어딜 앞으로 나와. 건방진 새끼. 그래 함부로 빼는 거 아니랬다. 건방지게 말이야. 약간 드분하는 놈들은 다 지 잘난 맛밖에 없어. 근데 물론 잘잘못을 따지면 노틸이 조금 그렇긴 하네요. 내 거 다 처먹었어 얘가. 개새끼 이거. 당장 죽여. 내 건데. <laughs> 아니 내 눈앞에서 내 꿀열매 다 훔쳐먹는 거 뭐냐고. 내 거라고. 당황스럽네.
화나서 화풀이 한 거 같은데 웃기네 크크.
<laughs> 아니 그러니까 화나서 화풀이한 거 같은데 개웃기네. 아니 왜 내 걸 왜 훔쳐먹어 꿀열매를. 나 개답답해서 화풀이한 것만 알겠어. 아! 와! 저거 평타 그냥 끊고 한 대 때렸으면 잡았는데 나 죽을 거 아니었는데. 미포야 실망이다. 그냥 내가 평타 칠걸.
제압되었습니다.
아쉽네, 미포. 느낌이 레드 먹으러 올 뿐이다. 레드 아니면 이건데? 잡았다. <laughs> 그렇지. <laughs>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김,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걸 맞았어? 실망. 미포한테 실망 많이 하네. 피할 수 있는 걸 자꾸 맞네. 누가 봐도 비우고 있는데 어쩔 건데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아, 큰일 났다. 아, 플래시 빠졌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응? 비에고 비에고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얜 뭐야? 왜 이런담? 아, 모르겠당 대천사. 아, 맞아. 라일라이 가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정신 차림 정신 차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걸 죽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뭔가 계속 아쉽네. 어. 아, 이거 내가 죽네? 와, 개세다. 나 템전 나와서 될 줄 알았더니. 어, 잡았다. <laughs> 얜 또 뭐야? <laughs> 요상하네.
와, 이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비에고 마이 사용할 줄 모르나 보다. 이게 내가 죽을 일이 아니었는데 아쉽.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으면 됐다. 아니 마이 나한테 이거 감정이 있는 게 분명하다니까? 마이 나한테 감정 있어. 어, 또 시작했다. 미친놈. 뽕 쳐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아프다. 마이를 너무 괴롭혔나봐. 어, 리신데 그거.
학살 중입니다.
아니 드레이븐 앞에서 꿀열매 먹은 게 찐텐이었다니까? 아 갑자기 내 눈앞에서 저 새끼가 내 꿀열매 훔쳐먹었어. 어이가 없네 진짜. 다시 생각해도.
그게 왜 네 열매야 하고 허겁지겁 먹던데요.
약간 얼마나 꼴 받았으면 내 꿀열매를 훔쳐먹냐? 개억울하네 진짜. 아니 솔직히 마이가 궁, 궁 키고 들어오는 거는 이해할 순 있어. 세라핀을 잡아야 한타가 좀 더 쉬우니까. 아니 근데 씨 눈앞에서 꿀열매 처먹는 거 그냥 진짜 꼴 받아서 처먹은 거잖아.